할렐루야. 이용진 교수님의 마태복음 산책하기 백다섯 번째 시간으로 제목은 끝없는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윌리엄 세익스피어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남의 잘못에 관대하라. 오늘 저지른 남의 잘못이 어제의 내 잘못이라는 것을 생각하라. 잘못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남의 잘못에 관대하십니까? 예수님은 평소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에 대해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 베드로는 예수님께 나아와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 줄까요? 일곱 번까지 해줄까요? 왜냐하면 당시 탈무드에 만일 한 사람이 한 번 죄를 범했다면 용서하라. 두 번째에도 세 번째에도 용서하라. 그러나 네 번째에는 그를 용서하지 말라라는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일곱 번 용서하겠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칭찬을 기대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하라고 하십니다. 무한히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무한히 용서해야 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한 비유를 통해 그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수없이 많은 돈을 빚진 자가 그 주인으로부터 탕감을 받고 돌아오는 길에 그에게 작은 돈을 빚진 친구를 용서하지 않고 옥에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그 사실을 듣고 다시 그 엄청난 빚을 갚게 했다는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용서받을 수 없는 큰 죄를 용서해 주셨기에 우리도 이웃의 작은 죄를 용서하는 게 당연하다는 내용의 비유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음을 믿습니까? 마귀는 용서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정죄하고 할 수만 있으면 잔인하게 짓밟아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말씀처럼 이웃의 죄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웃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내가 가져야 할 마음가짐은 무엇입니까? 왜 예수님은 끝없는 용서를 강조하셨을까요? 내가 용서해야 할 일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이웃을 공격하고 정죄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용서를 기억하고 이웃을 용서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께서 보이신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